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확신할 수 없는 막막함 속에서 한도 끝도 없이 취업 준비. 그러나 거듭되는 실패. 닥치는 대로 해야 했던 알바와 단기 계약직. 그렇게 불투명한 삶을 살아가다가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바야흐로 디지털 시대, 데이터 업무를 배워 취업해야겠어. 하지만 교육과 채용을 동시에 하는 곳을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한동안 온라인 공고를 샅샅이 뒤지던 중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보니 교육도 시켜주고 채용도 하는 것 같은데 공공데이터라는 말이 생소했습니다. 알아보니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은 한국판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하는 국가 프로젝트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디지털 경제로 빠르게 바뀌는 이 시점에 국가 중점 사업에 속해서 일하는 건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 지원했죠. 떨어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기적적으로 합격했고 온라인으로 사전교육을 받았습니다. 데이터 기초 관련 수업을 비롯 업무 수행과 관련한 전 분야 내용을 담은 수업으로 교육량이 상당했습니다. 사전교육에서 배운 내용들은 실제 업무 수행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의 장점을 얘기해보면 사무능력 향상과 더불어 공공데이터 관련 전문적인 분야 업무를 경험할 좋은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또 프로그램 종료 후 공식 수료증과 경력증명서를 발급해주고 아이티 업종 희망자를 대상으로 추가 전문 교육을 제공합니다. 그 밖에 전문가의 기술 상담, 지도, 취업 지원 연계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어요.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은 해당 직무에 관심을 갖는 이들에게 직무 체험과 조직 문화를 경험할 기회입니다. 취업에 더욱 어려움을 겪는 취업준비생들이 잠시나마 취업 부담감을 덜고 자신의 부족한 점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은 덤이고요.